야구 보러 가는 게 맞는 선택일까요?
음, 미친 거죠. 아니, 이 주까지는 괜찮아요.
저 갔다 왔어요.
다 엎드려. 얘 다 남아. <laughs> 이런 아, 괜찮아요.
저번 주도 갔는데
저는 약간 그런 주의예요. 본인이 할 것만 잘하면
갔다 와서 바로 스카 갔어요.
그래요. 그러면 돼요. <laughs>
네, 이겼어요.
누가 이겼어? 너 어디 팬인데?
두산이요.
어 어제 엘지가 두산 이겼는데 이 대 일로.
너 엘지 팬이야? 야, 일산은 클럽 없나?
없어요.
있을만한데 일산 정도면.
야구장이 없어서.
아, 그런가?
조그마한 거밖에 없어서.
아, 이, 이 큰 땅덩어리 가지고 뭐해? 다음 국회의원은 저 일산에 야구장 만든다는 사람 뽑아. <laughs>
먹으면 좋겠다.
한화 이겼어요.
어?
한화전 보러 갔어요.
하나. 아, 그날이 이긴 한화가 이긴 날인가? 류현진 나온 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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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날.
전날.
네.
제가 봤을 때 한화는 이대로 끝입니다. 제가 봤을 땐 더 이상은 끝이에요. 예, 초반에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laughs> 예, 끝입니다. 끝이고.
오, 오늘 다 오늘 다 썼어요 그냥.
예, 다 승리, 다 올해 승리할 거 다 한 거예요. 이제 질 일만 남은 거예요. 예. 제가 봤을 때 예. 류현진, 아, 자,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자, 어쨌든 대학 가서 일 학년, 이 학년 여학생들 구별하는 방법이 뭔 줄 알아요? 도서관에서?
뭔데요?
도서관에서 일 학년 여학생, 신입생 여학생과 선배 여학생.
꾸밈의 차이?
그렇지. 일 학년 여학생은 도서관도 아주 이쁘게 하고 와요.
네?
근데 이 학년 학생들은 그래도 얼굴에 화장 정도까지는 합니다. 그리고 복장은 음, 뭐 추리닝 정도. 자, 삼 학년 학생과 사 학년 학생은 머리에 젓가락이 꽂혀 있죠. <laughs>
머리에
예, 비녀를 꽂고 다니는데 젓가락이에요. 그걸로 밥도 먹고 그래요. <laughs> 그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알겠죠? 연상이 좋다 그러면 주영아 입학했는데 연상이 좋다 그러면 젓가락 찾아가시면 돼요. 알겠죠? <laughs> 자, 봅시다. 삼십일 번.
진짜예요?
아, 진짜로 젓가락 딱 꽂고.
진짜로요?
예, 그럼요. 예. 남학생들은 한결같아요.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도서관은 추리닝, 모자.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다 똑같습니다.
진짜 왜 젓가락을 꽂고 아니 진심 진짜예요?
예, 진짜로 머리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팍 꽂고 공부하더라고. 너무 신기하더라고. 근데 그게 꽂혀요. 그 정도 되고요. 너무 신기하더라고. 자, 봅시다.
펜스에서 할 수 있어요.
<laughs> 어, 볼펜도 되고 여러 가지 꽂을 수 있습니다. 자, 사람들은 다릅니다. In 뭐에 있어서 다르냐면 얼마나 빠르게 그들이 리셋 재설정할 수 있는지, 그들의 생체 시계를 재설정할 수 있는지 다르고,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뭐 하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jet lag 시차를 얘기하죠. 그죠? 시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들의 생체 시계를 얼마나 빠르게 재설정할 수 있는지 다르고, 그리고 회복의 속도는 이렇게 됩니다. 회복의 속도는 depends on 뭐에 달렸어? 여기가 원래 빈칸이었어. 여기가 원래 빈칸이었어. Direction 방향에 달려 있습니다. 여행의 방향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돼요. 시차 적응은 시차 적응에 관련된 얘기하면서 시차 적응 회복은 뭐에 달려 있다? 방향에 달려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여러분들 실제 문제 푸는 거였다면 시차 적응의 회복은 네모에 달려 있었겠구나 하고 문제를 풀어 나갔겠지 내가. 무슨 말인지 갔니? 이해 갔어? 지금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방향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 어디야? 자, 방향에 달려 있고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써놓으세요. 키워드입니다. 키워드예요, 키워드. 만약에 얘가 대의파악 문제로 나오든 요지 추론으로 나오든 여러분들은 direction 들어간 것만 놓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무슨 말인지 갔어? 자, 그러면서 일반적으로 역시 가주어 진주어 구문 나와 있고요. 자, 더 쉬워. To fly 비행하는 것은 어, 어느 쪽으로 비행하는 게 더 쉬워? 서쪽 방향으로 비행하는 것이 더 쉬워. 그리고 lengthen 줄이는 게 더 쉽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병렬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병렬이 이렇게 fly와 lengthen이 병렬로 되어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같이 줄이는 게 더 쉽습니다. 뭘요? 당신의 하루를 줄이는 게 더 쉬워. It is to fly. 여기 뭐 생략돼 있고 easier 생략돼 있다고 보면 비행하는 것보다 이렇게 되겠지. 어느 쪽으로? 동쪽으로 비행해서 shorten 줄이는 것보다 이렇게 병렬이겠지. 여기까지 가니 it 그것을 줄이는 것보다 your day가 될 겁니다. 당신의 하루를 줄이는 것보다. 야, 쉽게 얘기하자. 여기서 동쪽으로 가면 이게 동쪽이라고 할게 내 기준에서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뭐가 플러스 되는 거야? 하루가 플러스 되는 거고 이게 무슨 글자야? 일루? 일루 일루가 됐네. <laughs> 자, 하루가 플러스 됐고 이쪽으로 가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렇지, 하루가 마이너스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더 좋다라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게 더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결국 얘기 eastward, westward 전부 다 방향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여기까지 갔어? 고등학교 삼 학년 애들한테 이 문제 주면 이거 보고 바로 방향 보고 끝내요, 문제. 무슨 말인지 같지? 음. 자, 그러면서 east west 또 방향 나오잖아. 이건 키워드가 방향일 수밖에 없어. 동서쪽의 차이점이 어디에서 시차 적응에 있어서 동서쪽의 차이점이 is sizable enough to야. 이 문장 밑줄 쫙 치세요. 제가 봤을 땐 이 문장 서술형 괜찮아요. 이 문장 서술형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일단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나와 있지. sizable 큰 이란 뜻이야. 뒤에 able 붙으면 무조건 할 수 있어. 크게 up할 수 있다라는 뜻이잖아. 그지? 자, 큽니다. 충분히 뭐 할 만큼 have an impact on이 무슨 뜻이야? 뭐뭐에 영향을 미치다지. 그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큽니다. 뭘요? 스포츠팀의 경기력이에요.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갔니? 갑자기 누구 튀어나왔어? 스포츠팀 갑자기 튀어나왔지. 이런 식으로 갑자기 뭔가 튀어나오면 이거 생각하란 얘기예요. 문장삽입 생각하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갔니? 문장삽입 생각하란 얘기였어. 이해갔어? 나영이 여기 어디야? <laughs> 이해갔지? 음, 자, 좋습니다.
네, 문장 삽입이랑 서술형.
음, 둘 다 써놓으세요. 문장 삽입, 서술형 둘 다 써놓으세요. 어쨌든 이 문장은 어떤 식으로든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런 거는 알겠지? 좀 의아하긴 했죠. 삼십일 번 빈칸인데 너무 쉬웠었어. 작년 삼월 모의고사에서 이거는 좀 너무 쉬웠었어. 이건 거의 오답률이 없을 정도였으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 자, 연구조사가 발견해냈어. 뭘 발견해냈냐면 teams야, 팀들. 자, 어디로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겠지. 서쪽 방향으로 비행을 한 애들이, 팀들이 perform 수행하더래. 상당히 더 잘. 얘는 지금 부사 체크해 두셔야 돼요. 얘가 얘를 꾸며주고 있거든, better를. 여기까지 갔니? 상당히 더 잘 수행을 하더래. 뭐보다? 팀들보다. 어느 쪽으로 비행하는 팀들보다? 동쪽으로 비행하는 팀들보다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in 뭐에 있어서 프로페셔널 전문적인 야구와 college football이니까 대학 풋볼팀에 있어서 이렇게 되겠지. 미식 축구팀에 있어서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같이. 더 최근의 연구조사는 뭐에 대한 사만 육천 개의 주요 리그 베이스볼 게임에 대한 최근의 연구조사는, 이거 다 전치사구구나 얘들아.
발견해냈대. Additional 추가적인 증거를 발견해냈대. 자, 그러면 결국 정리하면 시차 적응 회복은 방향성에 달려있고 이게 더 뭐라고 얘기하면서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거에 대한 무엇을 언급하고 있는 거야? 증거를 언급하고 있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얘가 이게 좋다고 하면서 이거에 대한 증거를 언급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자, 어디에 어떤 증거? 특히나 어디에서의 증거? 스포츠 팀에서의 스포츠에서의 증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서 사만 육천 개의 메이저리그 야구 경기 그 이상에 대해서 연구되어진 그 연구조사는 발견해냈어. 추가적인 증거를 발견해냈는데 어떤 추가적 증거를 발견해냈냐면 동쪽으로의 여행 자체가 더 어렵대. 뭐보다? 서쪽으로의 여정보다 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동쪽으로 이동해간 놈이 서쪽으로 이동해온 놈들한테 지는 경향이 더 많았다라는 얘기지. 이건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겠지. 무슨 말인지 해갔어? 자, 그러면서 얘는 무슨 얘기하고 있던 거야? 시차 적응의 시차 적응의 회복 속도는 비행 방향에 달려 있다. 여기까지 얘기했지? 두 가지 예상합니다. 요지추론과 요약문 완성. 요지추론, 요약문 완성. 자, 회복이 B, A가 될 수도 있고 방향이 B가 될 수도 있고요. 이건 요약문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갔어? 요지추론과 요약문 완성 정도로 보시고요. 자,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삼십이 번입니다. 너무 빨리 끝났나? 이십 분이 남았네. 천천히 여유롭게 갑시다. 네. 일찍 끝난다고 일찍 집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단어 시험 남았잖아요. 단어 시험 범위를 좀 조절을 했으니까 오늘은 조금 열심히 봐주세요. 알겠지?
네.
별 차이는 못 느끼겠지만. 음. <laughs> 무슨 일 있니?
네.
그래도 다행이죠.
뭐요?
여러분들 지금 뭐 연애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아, 다행이라고. 연애하고 있으면 또 싸우면 싸웠다고 인상 쓰고 있을 거고, 그지? 연락 안 되면 안 된다고 인상 쓰고 있을 거고 그럴 텐데 싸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연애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연애는 연애는 언제 하면 된다고?
대학.
그렇지, 대학 가시면 돼. 네, 대학 왜 못할 것 같아? 아니요, 여학생들은 좀 더 확률이 좋죠, 남학생들보다. 아닌가? 남녀 차별 발언인가?
저는 군대를 가니까 저는 군대를 가니까 유 유찬
어쩌라고. <laughs> 어?
근데 왜요?
음, 응?
여학생들의 확률이 더 높지.
왜요?
보통 우리나라나 전 세계적 문화 자체가 남자가 여성들한테 고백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왜요?
아무래도. 그리고 예, 여성이 남성에 대한 관심보다 남성이 여성에 대한 관심이 좀 더 크지. 심리학 박사세요? <laughs>
아, 이러세요.
아니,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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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하게 이러셔가지고 제가 놀랐잖아요 지금.
근데 그거는 그런가?
그렇지, 아무래도 어, 길 가다가 남성이 번호를 따일 일은 확률이 엄청 적잖아.
아, 진짜요? 아,
그잖아. 여성은 의외로 확률이 좀 있어요.
그러네.
아, 맞아요. 근데 그건 그건 팩트예요.
그러잖아. 남자가 번호 확률 다 번호 따이려면 그거 뭐 연예인급 되어야지. 따져. 여자들은 함부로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런 거는.
보수적인.
그렇죠, 우리나라 좀.
아, 예.
어, 예, 안 돼요. 일산에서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아, 네네네.
<laughs> 예, 일산에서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뭐 그런 거니까. 음, 아, 그런 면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제가 보기엔 남성이 외로움을 더 많이 탑니다, 여성보다.
애들끼리 대회도 하고
진짜요?
예.
왜요?
정말요?
여성들은 그냥 친구만 있어도 그냥 즐겁게 놀 수 있고 그 정도로 충족이 되는데, 남성은 친구들과만의 걸로는 뭔가가 좀 충족되지 못해요. 왜? 남자들은 절대 변하지 않거든요. 알지? 하는 것만 해요, 이 새끼들은 만나면. <laughs> 하는 것만 해요. 성민이랑 나랑 친구야. 월요일날 만나서 피씨방 갔잖아? 일 년 내내 피씨방 다녀요, 둘이. <laughs> 예, 변하질 않습니다.
맞아요. 진, 진짜.
하는 게 똑같아요. 왜 여자친구 사귀면 행복하죠. 근데 내가 여자친구 사귀어요. 그럼 누가 짜증나요? 성민이가 짜증나요. 영혼의 단짝이 사라졌거든. <laughs> 그런, 그런 구조가 되는 거지. 예. 어쨌든 심리학 박사님은 잠깐 남으시고요. <laughs> <laughs> 심리학 박사님, 이 박사, <laughs> 이 박사님 좀 이따 보세요. 자, 봅시다. 자, 여기는 오케이. 만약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만약에 당신이 want 원하면, confidence 자신감을 원하면, 어떤 자신감을 원하면 이렇게 되면서 주격관계대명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 어떤 자신감을 원하면 comes from 뭐로부터 나오는 달, 자신감, 달성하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자신감을 원하면 이렇게 되겠지. 얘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구고 체크만 해두시고요. 체크만 잘 해두시고 what you set out이야. 자, 당신이 설정해 놓은 것. 당신이 set out 설정해 놓은 것. 뭐 하도록? 매일매일 하려고 당신이 설정해 놓은 것. 이렇게 되겠지. 뒤에 보면 완벽한 문장 같지만 do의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얘는 that이 되면 안 돼요. 여기까지 같지? 자, 당신이 매일매일 하려고 설정해 놓은 것을 달성하는 것으로부터 자신감을 얻고 싶다라면 이거지. 아, 나 오늘부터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영단어 외워야지 라고 <laughs> 설정해 놓고, 인상 쓰면 안 돼요, 박사님. <laughs> 자, 설정해 놓고 매일 아침 그것을 하, 해서 아, 그것에 대한 어떤 자신감을 갖고 싶으면 이 얘기겠지. 그러면 중요한 것은 가짜 주어 나와 있고 진짜 주어 나와 있을 겁니다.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 얼마나 오래 그 일들이 are going to take 걸릴 예정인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끝이에요. 얘가 주제예요. 얘가. 얘가 주제예요. 이글은 여기서부터 여기. 그럼 결국 핵심이 뭐야? 자, 설정한 일이 얼마나 걸릴지가 뭐하다라는 거니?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갔지? 자, 그러면서 봅시다. Over optimism을 얘기해. Over optimism 하면 과한 낙관주의를 얘기하고, 얘 반대말이 뭐지? pessimis, pe, pe, pessimistic이에요. Pessimistic 하면 얘는 뭐야? 비관주의를 얘기합니다. 이건 중요한 거 아니야? 낙관주의, 비관주의는 반의어로 나올 일이 거의 없어요. 자, 그러면서 과한 낙관주의 뭐에 대해서? What can be achieved 달성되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뭐 안에서? 특정한 시간의 틀 안에서 달성되어질 것에 대한 과한 자신감은 아, 이건 한 이십 분이면 끝나겠지 뭐 이런 것들. 여기까지 해갔어? 그런 과한 자신감은 is a problem 문제입니다.
So 그러니까 work on it 이렇게 되지. work on이 무슨 뜻이야? 노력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그것에 대해서 노력을 하다라는 뜻이니까 뭐야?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세요. 이런 뜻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같지? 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Make a practice 연, 명령문 나와 있습니다. 명령문 나와 있으면서 연습하세요. 뭘 연습하세요? Of estimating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구 들어가 있으면서 the amount of야. 여기 잠깐만 와봐. The amount of가 있고 an amount of가 있어. 얘는 무슨 뜻이지? 뭐뭐의 양이 될 거고 얘는 무슨 뜻이야? 많은 양의 이렇게 해석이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정도 차이점이니까 여기는 뭐가 돼서는 안 되겠어? an이 돼서는 안 되겠지, 얘들아? 이 정도로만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음. 그럼 봐봐. 연습하세요. 추정하고 평가하는데 뭘 평가하는데? 시간의 양을 추정. 아, 그럼 estimating 여기서는 어림잡다라는 뜻이겠지. 자, 시간의 양을 어림잡으려고 연습하세요. Alongside. 자, 필요되어지는 시간 이렇게 꾸며줄 겁니다. 필요되어지는 시간 뭘 따라서? 항목들에 따라서. 어떤 항목들? 어디에 있는 항목들? 당신의 할 일 목록에, 할 것 목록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템들을 따라서 필요되어지는 시간의 양을 어림잡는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해갔지? 자, 그리고 그리고 배우세요. 병렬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얘들아. 배우세요. 이렇게 되겠지. 배우세요. 뭘 배우세요? By experience. 경험에 의해서 배우세요. When? 언제? 일이 take a greater or lesser time. 더 많은 시간이 걸릴지 또는 더 적은 시간이 걸릴지. 뭐보다? Expected. 예상한 것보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 뭐 붙었어? ed 붙었지. 예상된 것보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해갔니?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무슨 문 나오고 있니, 얘들아? 명령문 나오고 있어요. 이 글은 계속 똑같은 얘기 반복하겠다라는 얘기거든, 그지? 자, 그러면서 봅시다. Give attention이야. 자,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렇게 되겠지. 자, 주의를 기울이세요. 또한 이렇게 되겠지. To fitting the task to the available time이야. 자, 맞추는 것에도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렇게 되겠지. 뭘 맞추는 거야? 업무, 과제 같은 것들을 맞추는 데에도 주의를 기울이세요. To the available time, 이용 가능한 시간대. 얘가 중요한 거지. 이용 가능한 시간대. 여기까지 갔어? 그지? 쉽게 얘기하면 우리 주영이가 또는 지우가 야구장 갈 때 숙제 들고 가는 그런 짓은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laughs> 뭔 얘기인지 이해갔지? 어. 하나 경기는 가지고 가셔도 돼요. 자, <laughs> 네, 금방 끝나요. <laughs> 여러분 숙제보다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자, there are some tasks, 몇몇 어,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냐면 당신이 can only set about, set about이 무슨 뜻이야? 착수하다, 시작하다라는 뜻이야. 착수하다, 시작하다. 당신이 착수할 수 있는 그런 몇 가지 일들이 있어. 만약 뭐라면 당신이 가지고 있다라면 상당한 양의 이용 가능한 시간을 가지고 있다라면 그때서야, 그때서야가 되겠지. 여기 only가. 그때서야 착수할 수 있는 그런 몇 가지 업무들, 일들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해갔지? 얘는 제가 봤을 때 문장삽입 이거 나오면 괜찮아요. 문장삽입 문제 나올 가능성 큽니다. 이거 there 이 문장, 이 문장 문장삽입 문제 체크해 두시고요. 자, there is no point, there is no point in ing 동그라미 쫙. There is no point ing 동그라미 쫙 이렇게. 직역해도 상관없지만 그냥 일단 내신을 위해서 그냥 외워둡시다. 잠깐이라도. 직역해도 상관없다고 했지만 어쨌든 잠깐이라도 외워둡시다. 얘 무슨 뜻이야? 의미 없다라는 뜻입니다. 의미 없다. 아무 의미 없다 이런 뜻이야. 자, 봐봐. Gear up, gear up, prepare, prepare. 준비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준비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뭘 준비하려고? 그런 일들을 준비하려고 노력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대. 언제? 당신이 고작 가지고 있을 때. 뭘 가지고 있을 때? 짧은 기간만 가지고 있을 때, 이용 기간, 가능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짧은 시간만 가지고 있을 때 그런 일들을 준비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을 때 하라는 얘기지. 여기까지 해갔지? 좋아요. So, 그러므로 마지막 결론 나옵니다. 자, 그럼 마지막 so가 나온 거 보니까 얘는 결론이자 무슨 문이 되겠어? 요지문이 되겠지. 그지? 결론이자 요지문이 되겠지. 그러면서 무슨 얘기하고 있어? 스케줄 짜세요. 계획하십시오. 시간을. 당신이 필요한 시간을 계획하세요. 뭘 위해서? 더 오래 걸리는 일들을 위해서요.
그리고 put 넣으세요. 짧은 시간이 짧게 걸리는 업무들을 어디에? 예비적 시간에 놓으세요. 이렇게 되겠지. 스페어가 예비적, 할애할 수 있는 이런 뜻이니까. 자, in between 그 사이 어딘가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대에 그 짧은 일들을 집어넣으세요. 시간 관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던 글이었던 거지, 그지? 자, 그럼 이 글은 뭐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가 중요하다. 제가 지금 일부러 안 적고 있어요. 똑같은 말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안 적은 거고요. 얘는 요지 파악 문제나 그런 걸로 나오기에는 너무 내용이 뻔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아까 제가 적어둔 문장 삽입 문제 있지? 그걸로 그걸 좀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도를 끝내고요.